됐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몬테네그로에 도착했습니다. 몬테네그로의 첫인상. 여기도 마케도니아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인구가 적은 나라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침에 버스 터미널에 딱 도착했을 때. 지금 보는 곳이 이 도시 이름이 포드고리차라는 도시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굉장히 지금 적습니다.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한 나라이면서 수도 그리고 도시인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유회사님? 첫인상이?
좋습니다. 물가가 살짝 비싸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살짝 비싸지고 있죠?
네, 여기는 지금 유로를 쓰고 있는데 저희가 아침에 먹을 아침 일반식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서 10.6유로 나왔으니까 15,000원 정도 아침 식사로.
네. 네. 10.6유로. 그렇죠? 이제까지 왔던 나라들 보면은 알바니아, 뭐 마케도니아, 불가리아, 튀르키예에 비해서는 살짝 비싼 감이 없지 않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한번 갈까요? 여기는 현지 화폐로 유로를 사용하더라고요. 이전까지는 각자 자국의 화폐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부터는 유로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마케도니아가 아니죠. 저기 몬테네그로죠?
네.
몬테네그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는 2006년에 독립한 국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지금 여기 수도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소도시? 그렇죠? 중소도시의 느낌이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사전에 오기 전에 한번 찾아봤는데 굉장히 작은 도시고 조용한 도시라고 하더라고요. 예. 몬테네그로 인구가 23만? 23만 명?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고 아마 전라남도 인구수랑 비슷하다 뭐 이렇게 네이버에서 찾아봤을 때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주말인데도 뭐 지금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이렇게 별로 없어요. 지금 오늘 아침에 이제 오전에 도착해서 바로 찍는 건데 둘러볼 곳이 그렇게 많지 않지 않을까. 많다는 건지 많지 않다는 건지 많지 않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많지 않다.
음식은 오늘 아침에 뭐 약간 서양식으로 먹었는데, 저희가 어차피 에어비앤비로 숙소 잡았으니까 거기서 아침 식사 만들어 먹는 거랑 거의 똑같을 것 같아요. 가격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10유로 정도 나왔고 2인분 한 15,000원, 지금 뭐 한 14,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팁 문화가 뭐 저기 외교부 홈페이지에서는 있다고 하는데 네이버 지식인에서는 팁 문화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냥 10.8유로 나왔었는데 11유로 내면서 no change로 0.2유로는 팁으로 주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죠. 지금 관광객들도 지금 당황한 거 보이죠? 네, 이렇게 지금 관광객들도 보이고 키가 엄청 커요. 역시 유럽인들. 저 몬테네그로 저기 어디냐? 저기 국기도 보이죠? 처음 봤어요. 저도 전혀 몰랐는데 몬테네그로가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번에 여행하면서 어디 붙어 있고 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깨끗하고 거리는 뭐 비록 발전이 좀 덜 된 모습이긴 하지만 깨끗하고 사람들도 뭐 되게 친절한 것 같아요. 뭐 첫인상은. 그래서 이게 지금 수도라는 게 좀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로 약간
집 봐봐.
집 보면은 되게 그 뭐냐,
오래됐어.
예, 굉장히 오래되고 좀 농촌틱? 뭐라고 해야 되죠? 많이 많이 낙후됐다는 표현을 하면 좀 비매너적인, 좀 이렇게 약간 무시하는 듯한 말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는 없지만 참 조용하고, 막상 여기서 살면은 네, 정말 여기도 힐링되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몬테네그로 노래도 들을 수 있고요.
자체 BGM.
네. 저희 오늘 뭐 첫날이라 보면은 이쪽에 강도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흘러가는 강도 보이네요. 아, 이게 몬테네그로라는 뜻이 이 검은 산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저기 먼 곳에 보이는 산들 보면은 되게 거뭇거뭇해요, 실제로. 저 알바니아에서 여기 몬테네그로 넘어오면서 이게 보이는 산들 보면 되게 대부분 거뭇거뭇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검은 산이라는 의미의 그 나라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몬테네그로가. 굉장히 조용한 나라, 몬테네그로 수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유럽 특파원 윤주경
유금입니다.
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차오.